내 나라 대한민국으로 기생충 역할 맡아서 맡지 마요. 내가 실제 내가 에, 저 애초는 에, 미국 미국 남자를 만나서 사는 여성집에서 나이가 먹었대서 내 방에서 그저 나 진짜 싫어 이 씨발년아 테레비치다 뭐해. 그러는 와중에 어떤 벼락을 맞았냐. 나한테 칼을 죽인다고 칼을 내 방문 앞에다 놓고도, 나 이거 실제요. 내가 그 칼을 지문 내 지문 안 얻으려고 봉투에다 넣어갖고 경찰서에 갖다 놨어요. 응? 경찰서에 가서 경찰 아저씨가 뭔 짓이냐고 하면서 쓰레기통에다 버려서 버렸어요. 버렸지만 이 여자가 실제로 집주인 세 살면서 외국인 각시 나한테 아주 헐말 못할 말 다 하길래 제가 실제 이렇게 안경을 쓰고 있는데 여기를 쳤어요. 안경을. 그래서 눈이 다치기 싫어서 내가 그때부터 벗는 습관이 안경을 벗어요. 그래서 실제로 실명인이 됐지만 내 나라 얼마나 부자 집안인지는 모르겠지만 나 따라가지 마요. 나는 나이가 어려서 실제 그 자아, 그 자식들이 전부 다 주위에 사장이었어. 그 사장이 오기가 지금까지 나 먹는 게 메말라. 메말라. 그래서 내가 대통령한테 말하지만 대통령도 중국 신문 기자가 친 적이 있어요. 아니에요? 응? 아니냐고요. 내가 그래서 우리 아저씨가 실제로 자리에서 물러나지요. 그럼 나를 어떤 식으로 성희롱했냐. 다시 나오라고 해서 나보고 좆을 빨으래요. 너는 좆을 빨어. 그래요. 응? 엊그제 그래요. 엊그제 이래요. 그래서 내가 나도 그때는 도저히 못 참는 게 아니라 이미 세상 쓸 게까지 다 하고 뭐 하려면요. 그리고 내가 한번 찔렀어요. 싫어요. 안 빨아요. 그랬어요. 그리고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비가. 근데 내가 그 많은 손님 치른 건 맞아요. 우리 아저씨 웃지만 아주 음억하게 본인들은 이미 배달을 배달을 없애고 홀에서 할 요, 요량으로 갖고 노는데 제주신문 들어가요. 뭐냐? 내 나라에서 사람을 즐기면서 살다 본 게 자기 뜻대로 되거든. 그래서 실제로 나한테 생보 하나 얹혀진 데서 나를 놓고 반 기적을 시키대요. 그래서 실제로 말은 특별이지만 내가 마지막에 했어요. 정처 없이 들어봐요. 대통령도, 대통령 측근도 당신들도 업계지만 나한테 열한 시 반까지 와서 도와달라고 세 명을 내준 자가 네 시까지만 해달라고 하더니 돈 맛을 하루 이틀 주더니 어떤 짓을 보냈냐. 열한 시까지 나오고 다섯 시까지 봐주고. 아저씨도 생각을 해봐요. 몸이 지쳤어. 근데 집에 가서 쉬고 싶어도 손님이 없을 때는 희노애락 내 상처를 찰칵찰칵 찍어서 보내. 내 행동을. 알아요? 그리고 차 사고, 차 사고건만 해도 길끔하게서 또 몇 건이 터졌어. 그것을 안아주고 안아주고 안아주는 자가 누군지는 보면 해외에서 와서 살던 미국 여자건 중국 여자건 여자가 조절해. 여자가 남편을 여자가 조절해. 그 쓰레기 갑이 실제로 내 나라에 너무나 번졌어요. 그리고 그 가게가 손님한테 잘못돼서 여태 실제로 짜장면 분이 넘친 건 사실이에요. 그때 내가 여기서 바라봤을 때 문재인 대통령이 실제 신문 기자한테 맞을 때 모가지를 꺾었대. 그것을 보고 다친 자리를 알기 때문에 대통령을 그만하라고 하는 것이지, 우리 아저씨도 내 나라에서 내가 신문을 맡고 내 나라를 위해서, 나도 그래요. 나도 내 나라 말을 할 줄 아는 게 그런 와중에 완복처럼 당해서 절대 무릎 꿇지 마요. 아시겠어요? 내가 우리 아저씨들 못지않게 신분증이 가난해서 한번 신용불량으로 다시 재개하기가 힘들어서 폭력 좋게 울고는 살았습니다만, 내 나라의 여성이라도 이미 사람이 신용불량 풀려서 멋지게 살아보는 것을 싫어하는 게 옛날 내 옆에서 여보 여보 했던 기집년이에요. 기집년. 알아요? 기집년이 나한테 한 남성의 풋냄성으로 살아보세요하고 떠난 자리가 내가 오빠로 살았어. 신랑으로. 신랑 자격으로 살아서 다시 제출해도 좋아. 경찰서고 어디건. 나는 이미 정신병원 가서 선생님 보란듯이 훌륭하게 인내하고 떠났은 게, 응? 그런 확률을 보여주기가 얼마나 피고충에 들은 줄 알고 대통령으로서 대한민국 신분을 감추고자 하는 것도 아니지만 한 개인으로 살, 살다 보면 참말로 어려워. 개인 대 개인으로. 그러나 어쩌다가 나라가 월급 좀 주고 나처럼 생보 좀 주고 어쩌다 이렇게 보잘것없는 대통령만 가슴 아프게 치는가? 당신들도 시장 자리에 앉아서 그만 내려가. 그냥 다 놓고 사장 있지? 응? 저 비행장 비행장 사장 갔다가 그냥 네 나라 다 그냥 돈 갖고 휘두르면서 허락이요. 그렇게 하면 이북에 있는 정은이 아저씨는 잘 잡어 그런 것들. 응? 사장으로 나라 나라 휘두르는 거 정은이 아저씨는 잘 잡는 게 그런 것들 잘 잡어. 잘 잡아가고. 아시겠어? 응? 대한민국의 선양 선량을 이용하는 그런 더러운 짓은 그만해. 응? 대한민국 사람이라 말 알아듣고 대한민국에 태어났기 때문에 마음 자체가 선량이요. 응? 대한민국에 머물러 있는 대한민국 선양 그만 놀아. 선양 보고 뭐라는 줄 알지? 세월호. 응? 선양. 중국 조선족 네가 평생 내 집에 와서 족보를 갖고자 족보로 살아. 왜? 오빠라는 자체하고 결혼을 하면 나보다 나아서 네가 족보를 갖기는 사실 맞아. 응? 그래서 내가 그 고모 자리를 물려놨지만 내 나라처럼 바꾸는 건 아니야. 알아들어? 응? 빨리빨리 알아들어. 응? 정신병원 가서 내 주치의 선생님하고 얘기하면 교감이요. 말이 통해서 선생님이 채점을 너 오늘 이거 다 먹고 아무도 모르게 보호자가 시킨 대로 했으면 죽어. 그러나 내가 선생님 앞에 가서 얘기하면 선생님이 더 다운시켜줘. 알아? 그게 스승이요. 응? 나를 치료하는 선생님도 자주 만나서 대화하면 스승이요. 응? 선생님을 내가 이천 년도에 만나서, 응? 이천 년도 수술실 들어가기 전까지인 게 이천칠 년도 칠 년도까지 선생님하고 대화하면서 약 먹었어. 내 스승이랑의 의사가. 그리고 선생님한테 다시 갈 때는 보란듯이 선생님보다 더 늙어서 가. 선생님이 시인해줘. 알아? 이게 기분 오락가락 하지 마. 응?
니들도 잘 생각해. 응? 돈 떨어지고 거지 생활은 했지만 너도 담임한테 배우면 스승이잖아. 학교 가서 배우면 네 스승이 가리킨 대로 하면 공부도 잘하지. 그러듯이 나도 병원 의사 선생님이 내 친구요. 내 말을 다 알아듣고, 응? 조선팔도 참석해줬어. 알아? 응? 아냐고. 일반 외과, 정형외과, 내과 의사하고 달라. 응? 실제야. 내 친구처럼, 내 가족처럼, 내 조상처럼 대화하고 약을 지어줬기 때문에 지금은 내가 서럽지 않아. 알아? 응? 선생님한테 물어보면 나도 전셋돈 갖고 넉넉했을 때 선생님이 왜 이렇게 병원을 들어오지? 선생님도 알아. 그래서 선생님이 오지검은 내 신용평가에 참석했은 게 조심하세요. 그래서 네 그랬어. 뭐, 뭐하지? 네 알아? 응? 그래서 선생님은 이쪽 삼북동 사는 그 아줌마하고 달라. 또 족보 내세우면서 네 자식 뭐 병원 갔다 온 거 싸움 시켜놓고, 응? 또 나 만난 선생님처럼 호인일 것이다. 투별 그만해. 예? 그러면 그러면 투표요. 투별 그만하고 그 말이 투표요. 응? 나처럼 환자가 일어나서 혼자 가서 선생님한테 사정하고 선장, 선생님한테 매맞는 게 나아서 넋 빠진 황홀한 부부이냐나. 응?